오늘따라 창밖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참 따사롭네요. 이런 날이면 괜히 마음도 말랑말랑해져서 옛날 생각도 나고 또 우리 젊은 아이들 생각도 나고 그래요. 얼마 전에 우리 손주 녀석이 제 무릎에 머리를 베고 누워서 스마트폰이라는 걸 한참 들여다보더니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제게 묻더군요. 할머니, 10년 뒤에는 이런 직업들 다 없어진대요. 세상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화면 속에서는 아주 똑똑해 보이는 사람들이 나와서 AI라는 것이 사람들의 일을 대신하게 될 거라고, 그래서 지금 있는 직업의 절반이 사라질 수도 있다고 아주 심각하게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 목록에는 제가 평생을 바쳐온 이 작은 수선집의 일과 비슷한 것들도 들어 있었나 봐요. 손주 녀석은 금방이라도 제 밥벌이가 끊길 것처럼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를 쳐다보는데 그 까만 눈동자에 어린 걱정을 보고 있으려니 웃음이 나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찡하더랍니다. 제가 그 아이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말해줬어요. 괜찮아, 할머니는 하나도 안 무서워. 내 일은 아무도 못 뺏어 간단다. 그렇게 말해주긴 했는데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나는 왜 정말로 두렵지 않을까? 세상이 이렇게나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나는 왜 이 낡은 재봉틀 소리가 영원할 것처럼 믿고 있는 걸까? 그 해답은 제 살아온 시간 속에 있더라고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우리 경따수 가족들에게 좀 들려주고 싶어요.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동네에는 참 신기한 직업들이 많았어요. 지금 아이들은 상상도 못할 거예요. 삐걱거리는 버스에는 차비를 받고 문을 열어주던 버스 안내양 언니들이 있었고, 저녁이 되면 동네 골목골목을 돌며 찹쌀떡이나 메밀묵을 외치던 아저씨들이 계셨죠. 또 전봇대 꼭대기에 아슬아슬하게 올라가서 전깃줄을 고치던 분들도 동네의 영웅이었어요. 그분들이 없으면 텔레비전도 못 보고 방 안에 불도 켤 수 없었으니까요. 그 시절에는 그 직업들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영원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특히 저는 그 버스 안내양 언니들이 참 멋있어 보였어요. 씩씩한 목소리로 오라이 하고 외치며 사람들을 챙기는 모습이 어찌나 당당하고 예뻐 보이던지. 나도 크면 저렇게 멋진 일을 하고 싶다고 막연하게 꿈을 꾸기도 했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버스에서 그 언니들이 보이지 않기 시작했어요. 버스의 문이 저절로 열리고 사람들이 동전이나 표를 넣는 기계가 생겨났죠. 처음에는 무척 서운하고 이상했어요. 왁자지껄하고 사람 냄새 나던 버스가 왠지 모르게 차갑고 조용해진 것 같았거든요. 동네를 울리던 찹쌀떡 아저씨의 목소리도 점점 뜸해지더니 어느새 편의점이라는 곳에서 온갖 간식거리를 살 수 있게 되었죠. 그렇게 제가 어릴 적 동경하고 당연하게 여겼던 많은 일들이 소리 소문도 없이 사라져버렸어요. 마치 지난밤 내린 눈처럼 아침 해가 뜨니 흔적도 없이 녹아버린 거예요. 그때 저는 생각했죠. 아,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구나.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모든 것들도 언젠가는 변하거나 사라지겠구나. 조금은 슬프기도 하고 무섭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변화 속에서 사람들은 또 어떻게든 새로운 길을 찾아내더라고요. 버스 안내양을 하던 언니는 다른 회사에 취직해서 경리로 일하게 되었다는 소식도 들려왔고, 찹쌀떡을 팔던 아저씨는 작은 분식집을 차려서 더 맛있는 떡볶이를 팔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도 들었죠. 사라지는 것이 있으면 또 어딘가에서는 새로운 것이 태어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막연한 두려움 대신 작은 깨달음을 얻었어요. 중요한 것은 직업의 이름이나 형태가 아니구나. 그 일을 통해 내가 무엇을 하고 어떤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는지가 더 중요한 것이구나. 그 본질만 잃지 않는다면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나는 내 길을 갈 수 있겠구나. 그런 믿음이 제 마음속에 작은 씨앗처럼 심어졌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수선집을 처음 열었을 때가 기억나요. 젊은 나이에 배운 것이라고는 바느질밖에 없어서 먹고 살려고 시작한 일이었죠. 처음에는 그저 뜯어진 옷을 꿰매고 긴 바지 길이를 줄여주는 단순한 일의 연속이었어요. 매일같이 재봉틀 앞에 앉아 페달을 밟다 보면 내가 기계가 된 건지 사람이 기계를 돌리는 건지 헷갈릴 때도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백화점이라는 큰 건물이 생기고 공장에서 아주 싸고 예쁜 옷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더 이상 낡은 옷을 고쳐 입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조금만 해지면 그냥 버리고 새 옷을 사는 것이 더 쉽고 편해졌으니까요. 제 작은 수선집을 찾는 발길이 뚝 끊겼어요.
며칠 동안 손님 한 명 없이 텅 빈 가게에 혼자 앉아 있는데 정말 눈앞이 캄캄하더군요. 아, 내 일도 이제 끝이구나. 버스 안내양 언니들처럼 나도 이제 다른 일을 찾아봐야 하나. 수만 가지 걱정이 저를 짓눌렀어요. 평생을 함께해온 이 재봉틀과 실, 바늘들이 마치 쓸모없는 고물처럼 느껴졌어요. 그때의 막막함과 서러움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네요. 그렇게 며칠을 뜬 눈으로 보내고 가게 문을 닫아야 하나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을 때였어요. 한 젊은 아가씨가 아주 낡고 빛바랜 원피스 하나를 조심스럽게 들고 찾아왔어요. 제가 보기에는 너무 낡아서 도저히 입을 수 없을 것 같은 옷이었죠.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아가씨, 이건 고치는 것보다 새로 하나 사는 게 더 싸겠어. 그냥 버리고 예쁜 옷으로 하나 사 입지 그래. 그랬더니 그 아가씨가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얼굴로 고개를 저으며 말하는 거예요. 이건 그냥 옷이 아니에요. 이건 저희 엄마가 젊었을 때 가장 아끼던 옷이에요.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유품을 정리하다가 발견했는데 이걸 입으면 꼭 엄마가 저를 안아주는 것 같아서요. 그런데 품이 너무 커서 제가 입을 수가 없어요. 제 몸에 맞게 꼭 좀 줄여주세요. 제발요. 그 말을 듣는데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아, 나는 지금껏 무엇을 보고 있었던 걸까? 나는 그저 낡고 해진 천 조각만 보고 있었구나. 그 옷에 담긴 시간과 기억, 그리고 엄마를 그리워하는 딸의 절절한 마음을 전혀 보지 못했던 거예요. 저는 그날 밤 가게에 불을 환하게 켜놓고 밤을 새워 그 원피스를 수선했어요. 단순히만 줄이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 아가씨의 마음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돌아가신 어머니의 손길이 느껴지도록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해 바느질을 했어요. 마치 제 딸의 옷을 만지는 마음으로, 아니 세상을 떠난 친구가 남긴 마지막 선물을 다듬는 마음으로 온 마음을 쏟았죠. 다음 날 옷을 찾으러 온 아가씨는 몸에 꼭 맞는 원피스를 입어보고는 거울 앞에서 한참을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그러더니 이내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꼭 엄마가 다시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았어요. 저는 그날 깨달았어요. 아, 내 일은 단순히 옷을 고치는 일이 아니구나. 나는 사람들의 기억을 수선하고 끊어진 마음을 이어주고 소중한 추억을 되살려주는 일을 하고 있었구나. 이것은 그 어떤 최신 기계도 그 어떤 거대한 공장도 흉내낼 수 없는 오직 사람의 마음과 손길만이 할 수 있는 일이구나. 그날 이후로 제 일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저는 더 이상 손님이 없다고 불안해하거나 세상이 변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어요. 대신 제 가게를 찾아오는 한 분 한 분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죠. 처음으로 맞선 보러 갈 때 입었던 낡은 양복을 아들에게 물려주고 싶다며 가져오신 아버지, 할머니가 짜주신 스웨터에 작은 구멍을 메워달라며 찾아온 손녀, 남편이 처음 선물해준 코트에 단추를 달아달라며 수줍게 웃던 아주머니. 저는 그들의 옷뿐만 아니라 그 옷에 얽힌 소중한 이야기들을 함께 키웠어요. 재봉틀 소리는 더 이상 고된 노동의 소음이 아니라 아름다운 추억을 연주하는 악기 소리처럼 들렸어요. 제 작은 가게는 단순히 옷을 고치는 공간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이야기가 머무는 따뜻한 사랑방이 되었죠. 그리고 신기하게도 제 진심이 전해졌는지 예전보다 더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제게 옷을 맡기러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자신의 마음 한 조각을 맡기러 오는 것이었어요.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리 손주 녀석의 질문에 답을 해볼까요? 10년 뒤에 사라질 직업 때문에 왜 두렵지 않냐고요. 맞아요. 어쩌면 10년 뒤에는 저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옷을 수선하는 AI 로봇이 나올지도 몰라요. 뜯어진 곳을 레이저로 순식간에 붙여주고 어떤 체형이든 3차원 스캔 한 번으로 완벽하게 맞춰주는 기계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면 제 작은 수선집 같은 곳은 정말로 필요 없어질지도 몰라요. 하지만 저는 확신해요. 그 어떤 뛰어난 기계도 눈물을 글썽이며 돌아가신 어머니의 옷을 들고 온 딸의 마음을 읽어주지는 못할 거예요. 그 옷에 담긴 슬픔과 그리움의 무게를 헤아려서 그 마음까지 보듬어주는 바느질을 하지는 못할 거예요. 첫 데이트의 설렘이 묻어있는 셔츠의 깃을 세심하게 다듬어주면서 함께 그 시절을 추억하며 따뜻한 미소를 지어주지는 못할 거예요. 그것이 바로 제가 하는 일의 본질이니까요. 제 일은 바느질이라는 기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향한 진심과 정성에 있는 거랍니다. 그리고 그 진심과 정성은 절대로 그 어떤 기술로도 대체될 수 없는 것이라고 저는 믿어요. 우리 젊은 친구들 지금 많이 불안하고 힘들죠. 세상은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내 자리는 과연 있을지 걱정이 많을 거예요. 10년 뒤, 20년 뒤를 생각하면 까마득하고 막막하게 느껴질 때도 있겠죠. 하지만 얘들아, 너무 먼 미래를 보며 현재를 두려워하지는 말았으면 해요. 그 대신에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일의 의미를 한번 깊이 들여다보세요.
내가 하는 이 일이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인지 아니면 누군가에게 작은 기쁨이나 위로를 주는 일인지, 그 일을 통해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지. 만약 지금 하는 일에서 아무런 의미를 찾을 수 없다면 그 일을 하는 여러분의 마음에 진심과 정성을 한번 담아보세요. 청소를 하더라도 내 공간을 이용할 사람들이 조금 더 쾌적하고 행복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쓸고 닦아보세요. 서류를 정리하더라도 이 서류가 다음 사람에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를 생각하며 정성껏 분류해보세요. 손님에게 커피 한 잔을 내어주더라도 이 따뜻한 커피가 그 사람의 지친 하루의 작은 쉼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건네보세요. 그렇게 매 순간 여러분의 일에 마음을 담기 시작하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일의 종류나 이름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될 거예요. 여러분 자신이 바로 대체될 수 없는 소중한 존재가 되기 때문이죠. 세상은 변하고 직업은 사라지고 또 새로 생겨나겠지만 진심을 다하는 사람, 정성을 쏟는 사람, 따뜻한 마음을 나눌 줄 아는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반드시 필요한 법이랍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사라지지 않는 인간이 가진 가장 위대한 기술이니까요. 그러니 얘들아, 10년 뒤에 내 직업이 있을까? 걱정하기 전에 지금 내가 하는 일에 내 마음을 온전히 담고 있는가? 그것부터 먼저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 여러분이 쏟은 진심과 정성이 분명 10년 뒤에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고 빛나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라고 이 할미는 굳게 믿어요. 결국 인생이라는 건 불확실한 미래를 걱정하며 보내기에는 너무나 소중한 현재의 연속이 아닐까 싶어요. 저 역시 내일 당장 이 수선집 문을 닫게 될지도 모르죠. 하지만 괜찮아요. 저는 오늘 제 앞에 놓인 이 옷 한 벌에 제 모든 마음을 담아 바느질을 할 거니까요. 이 옷을 입을 누군가의 행복한 미소를 상상하면서 말이에요. 그것이 제가 살아온 방식이고 앞으로 살아갈 방식이랍니다. 우리 경따수 가족들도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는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보이지 않는 수많은 마음들을 정성껏 깃고 있는 아주 중요한 사람들이니까요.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았어요.